매스 뭐. 충성, 충성.
우산 안 해도 되겠나?
예, 충성, 충성. 일본 놈이가 독일 놈이가. 아니, 이래 키가 작단 말인가? 아유, 점등 시간이 있고, 이제. 아유, 우양했노.
어, 여기 다 있네.
그래. 일본 놈들이 이 쪽발이, 하, 이 떼놈들이, 외놈들이 이래 훈련시키네. 어? 남편 뭐라고?
칸칸이 다 있다.
어, 누가 탁 이래 올려놨네.
장교실도 있네.
포. 한국 사람이가, 일본 놈이가. 왼쪽.
저쪽에 있는데 장교실.
장교? 아, 요 떼놈들이네. 요 외놈들이네. 하. 아, 종간다 새끼들요. 하하. 외놈들요, 의약했노요.
신지라고.
아, 아이고.
아픈 역사다, 우리 여기.
아유, 진짜로. 왼쪽인가 오른쪽 가야 되나? 아, 너가 탄광이 자꾸 너 일식교가라, 너가 총칼로. K1, A1. 아무도 없다. 내밖에 없다. 야, 물이 들어오나?
어.
아니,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했다는 거잖아, 이렇게.
그렇겠지. 이거를.
와, 땀아. 44년 전쟁 끝날 때까지 한반도 남다 진지를 구축했다, 임마들 이거. 아,
강제동원.
외놈들 살아나 죽으나, 이거 외놈들 이거 정신 못 차리지.
근데.
와, 진짜 포가 이래 있었네. 이게 진짜 이만했나?
그렇게 전쟁에 사용했던 거.
진짜 있었네, 이게. 엄마야, 외양포 말, 외양포. 아, 따 새끼들. 요, 저거 이제, 여기 이제, 요 구축해가지고 저거 패망 안 할까 싶어서. 이거 나쁜 놈들. 저거 패망 안 하려고 이래가지고 또 요새를 해갖고 또 우리 또 침략하려고. 아, 경락고.
근데 또 그런 것도 있다. 입장 바뀌면 또 우리도
이 비행기 여기 이제 보관하는 데다.
우리도 그래.
근데 우리는 다른 나라 그 침략을 안 하잖아.
그래. 우리는 민주, 지금 평화주의이기 때문에.
네, 백의민족 아니야. 아, 항공기를 항공 요새.
세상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힘.
아니, 이걸 팠단 말이가, 진짜로.
어, 직접적으로 팠겠지.
여기서 뭘 채굴하기 위해서.
채굴하는 게 아니고. 뭐 하다 보면 채굴되면은 뭐.
나쁜 새끼들. 왼쪽이고 오른쪽이고. 우리는 이걸 보기 위해서 오늘 이 땅에 태어났네.
길 따라가. 오, 이렇게 길이 세 군데가 있나?
이걸 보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어. 아, 아까 들어온 데가 이 길이었구나.
그렇게 했었고.
어, 뭐가 윙 돌아가노? 아이고, 나쁜 새끼들, 이거. 죽으나 살아나 너는 죄를 받겠다, 죄를 받겠어. 아직도 뉘우치지 못하는 이 전체주의, 이 군국주의를 꿈꾸고 있는.